관세음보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행운과 성취를 약속받는 불교 정통 채널입니다. 주위에 구독권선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발보리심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수준을 높이는 경전 산책 시간입니다. 예, 첫 번째 경전 말씀입니다. 파사익 왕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크샤트리아와 바라문과 바이샤와 수드라의 네 계급이 있습니다. 이들이 다섯 가지 노력하는 자의 요소들을 갖추고 바른 노력을 한다면 이것과 관련해 그들에게 구별이 있고 차이점이 있습니까? 대왕이여, 한 사람의 해탈이 다른 사람의 해탈과 아무런 차이점이 없습니다. 대왕이여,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마른 삿가나무를 가져와 불을 지피면 열이 날 것이고, 다른 사람이 마른 망고나무를 가져와 불을 지피면 열이 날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이 마른 무화과나무를 가져와 불을 지피면 열이 날 것입니다. 대왕이여, 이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불은 각기 다른 나무로 지폈기 때문에 불꽃과 불꽃 사이에, 색깔과 색깔 사이에, 광채와 광채 사이에 어떤 차이점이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대왕이여, 정진으로 점화되고 노력으로 지핀 불꽃도 그와 같아서 그들의 해탈과 해탈 사이에는 어떠한 차이점도 없습니다. 예, 맛지마니까야 말씀이었습니다. 예, 제가 지금 읽어보니 전체 글이 조금 난해한 것 같습니다. 여러 차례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고요. 예, 결론은 뭐냐 하면 깨달음에는 신분의 차이가 없다, 이런 메시지입니다. 예, 깨닫는 데는 신분의 고하, 또 직업의 차이, 이런 것이 전혀 없다. 예, 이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글입니다.
부처님께서 득대세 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득대세 보살이여, 무슨 인연으로 이름을 상불경이라 하였는가? 이 비구는 비구거나 비구니거나 우바새거나 우바이거나 간에 보는 대로 예배하고 찬탄하면서 이렇게 말하였느니라. 나는 그대들을 깊이 공경하고 감히 가벼이 여기거나 업신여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대들은 모두 보살의 도를 행하여 마땅히 성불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비구는 경전을 읽거나 외우는 것보다 다만 예배만을 행하였느니라. 멀리서 사부대중을 보더라도 또한 일부러 따라가서 예배하고 찬탄하면서 나는 그대들을 깊이 공경하고 감히 가벼이 여기거나 업신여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대들은 모두 보살도를 행하여 마땅히 성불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였느니라. 예, 법화경 상불경 보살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예, 이 이야기는 들어, 좀 들어보셨을 겁니다. 상불경, 항상 그 어떤 누구에게도 가벼이 하지 않았다, 무시하지 않았다, 뭐 이런 이름을 가진 상불경 보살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만나든 항상 가벼이 여기지 않는 그런 불자, 상불경 보살을 닮은 불자가 되어야겠습니다. 예, 세 번째 글입니다. 예, 세 번째 얘기도 어, 우리들이 많이 아는 얘기입니다. 혜능선사는 이렇게 회고했다. 이 몸은 불행하게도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어머니만 홀로 남겨져 뒤에 남해로 왔는데 살림이 가난하고 어려워 시장에서 나무를 팔아 생계를 꾸렸다. 어느 날 한 손님이 나무를 사고는 여관까지 가져다 달라고 해서 나는 나무를 가져다 주고 돈을 받아 문 밖으로 나오다가 한 손님이 경 읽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응무소주이생기심, 즉 마땅히 집착 없이 그 마음을 내야 한다라는 경문을 한번 듣자 곧 마음이 열려 깨달았다. 그리고 그 손님에게 물었다. 무슨 경전을 읽습니까? 그 손님이 대답했다. 금강경이다. 내가 다시 물었다. 어디서 오셨기에 이런 경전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 손님이 말했다. 나는 기주 황매현의 동선사에서 왔다. 그 절은 오조 홍인대사께서 교화하시는데 제자가 천명이 넘는다. 나는 그곳에 가서 인사드리고 이 경을 받았다. 대사께서는 늘 성속의 대중에게 권하시기를 금강경만 외우면 곧 스스로 본성을 보아 깨닫는다고 하셨다. 숙세의 인연이 있어서인지 그 손님이 은 열량을 내게 주면서 노무의 의복과 양식에 충당하고 곧바로 황매산으로 가서 오조께 예배하라고 했다. 그래서 나는 노모를 편안히 모셔두고 하직한 뒤 한 달도 지나지 않아 황매산에 도착했다. 오조께 예배를 드리자 오조께서 나에게 물으셨다. 그대는 어느 지방 사람인가? 그리고 무엇을 구하려 하는가? 내가 대답했다. 저는 영남 신주 땅 백성입니다. 먼 곳에서 와 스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오직 붓다가 되고자 하는 것이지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조께서 말씀하셨다. 영남 사람이면 오랑캐인데 그대가 어떻게 붓다가 될 수 있겠는가? 내가 말했다. 사람의 출신은 남쪽과 북쪽이 있지만 불성은 본래 남쪽과 북쪽이 따로 없습니다. 저 오랑캐의 몸과 스님의 몸은 같지 않지만 불성에 무슨 차별이 있겠습니까? 예, 이 법보단경, 육조단경에 나오는 말씀 일부였습니다. 예, 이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지요? 예, 후일에 육조단경 또는 이 법보단경 강의를 유튜브 불교대학 멤버십 제도 사이버 불교대학에서 듣도록 배려하겠습니다. 예, 이 글에는 여러 메시지가 있지만은 금강경만 외우면 곧 스스로 본성을 보아 깨닫는다. 이 말씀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우리 대한불교 조계종의 소의경전이 이 금강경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시도 때도 없이 강조하는 것이 이 금강경 독송, 금강경 듣기, 금강경 사경하기 아닙니까? 예, 이 금강경 정말 중요합니다. 예, 우리 불자들은 어쨌든지 금강경을 인연해서 큰 깨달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금강경은 많이 듣고 많이 독송하고 많이 사경할수록 좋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제가 늘 강조해 드리는 오 대 수행 꼭 하셔야 됩니다. 금강경 대다라니 독송, 그리고 대승경전 사경, 관세음보살 외우는 관음정근, 또 절민예배, 그리고 선관상수 등 참선. 예, 이 오 대 수행은 일상사 속에 녹아져 있어야 합니다. 예, 오 대 수행 부지런히 하면 팔자를 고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예, 우리 본불교대학에서는 행자 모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 신입생 모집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매월 첫째 주 일요일 오후 두 시 회주스님 청견법회 있습니다. 그리고 매월 음력 보름 달빛 방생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